신임 위원장이 올 것 아닙니까? 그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거지요. 왜 직무대행 혼자만 남아있는 직무대행이 이 중대한 공영방송 이사 선임 절차를 밀어붙이는 겁니까? 무슨 권한이에요? 권한이 없잖아요. 이상인 이꼬로 방통위원회입니까?
6월 28일 위원회에서 결정된 사안에 대해서 당연히 수반되는 절차 진행만 하고 있을 뿐입니다. 그 뒤에
당연히 수반되는 게 아니라 그 구체적인 것이 본질이에요. 이 국민 여론 수렴 신임위원장이 하면 돼요. 또 이 전과 조회, 이 신상조회, 결격사유 이거 신임위원장이 하면 돼요. 왜 이상인 이꼬로 방통위가 아니에요. 이상인은 이상인 직무대행일 뿐이고 위원회는 없는 거예요. 중단하세요. 왜 밀어붙이는 거예요?
아니 잠깐만 지금 말씀 끝나고 얘기해.
저는 밀어붙이지 않습니다. 제
애꿎은 공무원들은 직무대행이니까 지침을 주고 명령하면 따를 수밖에 없겠죠. 그러지만 국정조사를 통해서 이것이 명백히 위법과 불법이 확인되면 애꿎은 공무원들만 분리 처벌받는 거 아니에요.
위원님 말씀 저도 생각해 보겠습니다만, 저도 법률가고 저도 위법하든가 불법적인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아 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생각이 없습니다.
중단하세요. 법률가라고 그러니까 묻겠습니다. 자, 한 사람이 있는 위원회가 있습니까? 합의제 기구가 한 사람이 남았는데 그게 위원회예요?
저는 위원회의 직무대행이긴 하지만 행정적인 절차만 하고 있는 것뿐입니다.
방송통신위원회가 지금 있습니까? 직무대행만 있는 거지 위원회는 없어요.
위원회 심의 의결 사항 자체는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그 부분은 새로 위원장이나 다른 상임위원이 오면은 그때 심의 의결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
중단하세요. 그리고 위원장이 올 때까지 멈추시기 바랍니다.
신임 위원장이 와도 하면 안.